안녕하세요. 당진나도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하는 우리 주택입니다. 당진시 신평면 소재지와 약 한 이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마을인데요. 약 한 이십오 가구 정도가 이웃한 전원주택 단지 내 주택으로 연식은 있지만 내부는 전체 올 리모델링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을 도로에 접해서 바로 진출입할 수 있는 도로 이용이고요. 대지면적 전용 백삼십칠 평의 잔디마당과 적당한 텃밭 면적까지 두셨습니다. 그리고 대지 전체의 경계에 따라서 담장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옥상에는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요금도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오늘 우리 주택입니다. 이제 지상 영상을 통해서 다시 천천히 살펴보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 필지 대 백삼십칠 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택 앞쪽과 옆쪽으로 마을 도로에 접해 있는 코너에 위치한 우리 주택이고요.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에 사용 승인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앞쪽에 대문을 열고 주차 한 대 정도 넉넉하게 될 수 있는 주차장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바로 주택 옆쪽으로는 적당한 텃밭 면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앞에는 일부 잔디마당이 있고요. 주택 앞쪽에 캐노피 설치해서 비를 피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전체 시멘트 블록 구조로 외부는 벽돌로 마무리된 모습이고요.
주택 측면과 뒤쪽을 확인해 드릴게요. 뒤쪽으로도 여유 공간 답답하지 않을 만큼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석축 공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옥상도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전체 방수 작업이 다 되어 있고요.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주택 내부를 살펴볼게요. 주택 내부는 전체 올 리모델링을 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옆쪽으로는 넓은 다용도실 및 가족실, 창고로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보시면 되고요. 주방에는 냉장고 두 대 정도 놓고도 식탁 자리까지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오늘 우리 주택의 난방은 마을 전체가 엘피지 난방을 함께 사용하신다고 하고요. 수도는 상수도를 이용합니다. 주택 주방 옆쪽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고요. 한 번 더 나가면 넓은 가족실로 사용하는 부분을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곳입니다. 외부에서도 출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조 주방처럼 설치되어 있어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밖에 텃밭 옆에 문을 통해서도 들어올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넓은 창고로 이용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우리 주택의 건축 연면적은 약 한 사십 평 정도 되는데요. 훨씬 더 넓은 면적을 확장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방 세 개 중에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방이고요. 거실 쪽에 공용 화장실입니다. 손볼 곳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한 상태로 보실 수 있고요. 이제 두 번째로 보여드리는 방인데요. 가장 큰 안방입니다. 전용 화장실이 있고요. 안쪽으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침실입니다. 이 방 역시 작지 않고요. 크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도 보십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내부 모습도 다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밖으로 나와서 텃밭 모습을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립니다. 넉넉하게 텃밭 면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 보시고요. 이렇게 밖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수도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좀 전에 안쪽에서 보셨던 가족실 및 다용도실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에서 출입이 가능하고요. 우리 주택 앞쪽으로는 큰 은행나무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물건 정보를 정리해 볼게요. 신평면의 내부 리모델링된 전원주택 단지 내 주택입니다. 대지 전용 면적 백삼십칠 평이고요. 주택은 단층 사십 평으로 방 세 개, 화장실 죄송합니다. 두 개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에 사용 승인된 시멘트 블럭 구조의 외벽은 벽돌로 마무리가 된 튼튼한 모습을 보셨고요. 내부는 전체 올 리모델링을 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을 전체가 엘피지 난방을 사용한다고 하고요. 상수도를 이용합니다. 이십오 가구 정도 이웃한 전원주택 단지 내 주택입니다. 태양광 설치되어 있고요. 적당한 텃밭 면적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일억 구천만 원에서 절충이 가능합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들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